자, 이강FC 대 류광하 FC. 야, 2쿼터 전. 2쿼터, 유강하, 류.
유강화 아니야? 음.
네. 자, 2쿼터 중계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동네 캐스터 유신 아빠고요.
네, 유신이 엄마입니다.
자, 현재 스코어가 3대1로 지금 이강FC가 지고 있는데요.
네.
예, 우리 선수들이 뭔가, 전반, 그러니까 1쿼터가 끝나고 나서 뭔가의 지침을 받고 나오지 않았을까 기대를 해보봅니다.
음.
한번 다른 모습, 좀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길 기대해보고요. 자, 상대팀 잘하네요, 확실히. 예.
음.
아까 지금 누구죠? 곽희신인가요? 잘 뺏어냈고요.
네, 유신이.
잘 뺏어냈죠. 지금, 위용이한테 연결되는 볼이 끊겼고요. 지금, 위기인데요. 슈팅 할 수 있는 각도인데요. 자, 골키퍼. 위용이가 지금 잡았고요. 지금 위용이의 패스가 상대한테 연달이 됐네요. 지금은 약간 위기였습니다. 지금은 수비를 봐주고 있는 위용 선수가 공을 잡았는데 멀리 차낸다라는 게 상대의 공격수 발에 떨어져서 슈팅을 허용했었습니다.
음.
지금 좋은데요? 홍주원 선수에게 연결했는데, 홍주원 선수 약간 다리에 부상이 있는 듯 했는데요. 지금 일단 교체 투입이 됐고요.
네.
좋은 모습 보여줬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좀 가까이 와주세요. 비가 많이 오고 있고요, 현지에.
네. 그래서
자, 그러면 홍주원 선수 대신 누가 빠져있죠?
시후.
시우가 빠져있나요? 네, 그런 것 같네요. 자, 서정우 선수가 수비를 내려와 있고요.
네.
호진이가 다시 공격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자, 전반 1쿼터 동안 우리 호진 선수가 자, 컨디션을 만들었을 거거든요.
그러네요.
자, 우리 호진이의 어제처럼 또 멋있는 모습 한번 기대해 봅니다.
<laughs> 좀 귀여워. <laughs> 왜 비가 또 쏟아지고 있지.
자, 비가 엄청 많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네.
자, 제가 아까 첫 번째 경기 끝나고 났을 때 우리 제주 해녀 우리 호진이 어머님이랑 통화를 했었는데, 호진이가 약간 비가 올 때 체온이 좀 떨어지는 경향이 있어서 경기력이 안 좋은 부분이 있다라고 했는데, 그런 것 치고는 너무 잘하거든요, 지금.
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는데요.
지금 드리블 컨디션 너무 좋았죠? 예. 지금은 너무 좋았습니다. 자, 방금은 김호진 선수와 곽유신 선수가 둘이서 네가 할래 내가 할래 하다가 <laughs> 하지만 슈팅까지 연결이 부끄럽지만 굴러갔습니다.
음. 네네, 했어요? <laughs>
예, 좋은 모습이에요. 저렇게 하다 보면 들어갑니다. 자, 서정우가 곽유신에게 주는 게 아니고 패스 본인. 자, 지금 잘 줬거든요, 곽유신. 저 공을 못 잡아내네요. 서정우 선수가 잘 줬습니다, 방금.
음.
들어갔어?
자, 방금 서정우 선수의 좋은 패스였어요. 예. 자, 던지기 주인이에게, 주인이 다시 서정우에게, 서정우가 하늘로 보냈고요. 자, 이거 슈팅 해도 되죠? 슈팅 해야 돼요. 아, 좋아요. 아, 지금 이유영 선수인가요?
오,
예, 방금 슈팅 좋죠. 저렇게 마무리 해줘야 됩니다.
멋지네요.
예, 아주 멋진 플레이죠. 저렇게 슛 해야 됩니다. 자, 현재 스코어 3대1에서 우리 선수들이 일단 2쿼터 시작해서는 전반보다는 좀 더 공격적인 모습 보이네요.
네.
자, 비가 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선수들이 많이 움직여줘야 돼요. 몸이 춥거든요, 진짜로.
그러네요.
아, 지금은 자, 상대 맞고 나갔죠. 서정우 선수가 커트를 한다라는 게 서정우가 맞고 상대 11번 맞고 나갔는데, 아, 그냥 서정우가 상대 볼이네요.
음,
예. 자, 바짝 붙어줘야죠. 자, 공 나갔습니다. 골라인 아웃. 아, 던지기 공격이고요.
커트 안 돼 있는 거.
자, 곽유신. 아, 곽유신 드리블 할 때 지금 뒤에서 붙는 선수들을 못 보고 있거든요. 아, 자, 지금 위용이가, 아웃사이드로 턴을 하는 과정에 상대한테 읽혔고요. 자, 주윤이. 아, 상대 이거 지금 좋은데요. 시야가 열려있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아, 지금 다시 위용이. 골키퍼. 아, 이거는 뭐 어쩔 수가 없어요. 골키퍼 문제는 아니고요.
음,
예, 요거는 지금 약간 제가 불안한 게 뭐였냐면, 우리 선수들이 자리를 못 잡고 있는 상황에서 상대가 다 우리 골대를 보고 있었어요, 위치를.
음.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준비가 잘 돼 있는 상황이 돼버렸고, 아, 운이 없었네요, 방금은.
드디어 누워봤어.
자, 누웠는데도 불구하고 못 막았죠. 이거는 좀 골키퍼가 막기 어려운 코스였어요. 이미 프리로 놔뒀고, 슈터를. 자, 4대1입니다. 자, 좋은데요, 준혁. 준혁 본인이 직접 하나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나이스 패스.
오,
잘했고요. 자, 홍주원 몸싸움에서 뒤지지 않고 있고요. 아주 좋은데요, 홍주원. 아, 홍주원 선수 좋았습니다, 방금. 그 전에 준혁 선수의 어떤 드리블 돌파도 좋았고요. 자, 오프사이드. 자, 현재 스코어 4대1로 저희가 리드를 당하고 있고요.
네.
우리 선수들 좀 힘내서 잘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서정우인가요? 서정우. 곽유신. 아, 패스를 하는 과정 중에 상대한테 또 차단됐고요, 패스가. 좋아요. 홍주원. 아, 좋은데요. 아!
호진아!
자, 호진이가, 아, 몸싸움 상대가 몸으로 잘 미네요. 아, 예, 몸싸움 잘하네요, 상대.
음,
자, 아쉬웠지만 좋은 시도입니다. 가운데로. 아, 곽유신의 패스가 가운데서 또 차단. 아, 패스를 좀 더 보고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곽유신.
음.
자,
유신이가 가운데 들어갔구나.
네. 지금 유신이가 좋은데요? 아, 상대 수비 좋네요. 자, 무리한 동작으로서 드리블을 하지 않고 상대는 계속적으로 패스 우역을 통해서, 하지만 지금 무리한 동작인데요.
<laughs> 골키퍼가?
예. 자, 이거는,
우리 코너킥이 되지 않을까? 아, 골키퍼네.
자, 지금 우리 코칭 스태프들도, 코칭 스태프들이라고 하기 표현하기 그렇지만 코칭도,
음. 음.
전체적으로 좀 더 적극적인 움직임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음.
자, 코너킥이고요.
코너킥이네?
자, 상대의 골키퍼가 지금 볼 처리가 조금 늦은 감이 일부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우리가 파고들면 좋을 것 같아요.
예. <laughs>
자, 지금 주윤 선수가 나오고 그 자리에 시우가 다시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지금 헤딩 누가 한 거죠?
유신.
<laughs> 유신이가 헤딩을 한 건가요?
어.
아, 아쉽네요. 제가 헤딩을 코너킥을 향해서 했는데,
유신 끝나보면 같이 해서 한번 볼게요.
예, 머리를 맞출 수 있다는 거에 감동하고 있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은 지금 우산을 보고 계신데요.
아, 죄송해요. 저 인상이네요. 아!
자, 이렇게, 좋아요.
이루스루야. <laughs>
이렇게, 영리한 플레이 해줘야죠. 티티카카, 그거 아니야? 티키타카.
티키타카.
모르겠어요. 아, 수비, 좋은 수비.
어찌落ち着いて。
좋은데요? 아, 지금은 서정호 선수가 드리블을 하게 놔두는 게 낫습니다. 시야가 열려있는 상황에서. 자, 상대 선수들 뒤에 있다고 해주면서 콜 좋고요. 자, 가야죠, 가야죠, 이거. 자, 반대 호진이도 준비해야죠. 자, 완전 상대는 쓰러져 있고요. 호진이,
아.
아쉽네요. 아, 밑으로 깔아서 cutback으로 줄 줄 알았는데 골키퍼 쪽으로 약간 공이 뜨고 말았습니다.
<laughs> 예, 너무 좋았어요.
하지만 지금 돌파하는 과정이 너무 좋았어요. 예. 자신감이 붙었네요. 예, 저렇게 하시면 되죠. 양쪽이 지금 비가 오는 상황에서 뛰니까 아마 많이 힘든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아무래도.
자, 골키퍼 정확한 킥. 머리 대야죠. 이거 머리 대야죠. 좋아요. 아, 돌아서 뛰어야죠, 이거. 자, 준혁 선수 이거 해봐도 됩니다, 이거는. 자, 좋아요. 준혁이 제껴내야 됩니다. 아, 패스가 약간 약했고요. 유신이가 조금 더 적극적으로 받아주기를 기대한 것 같은데 사인이 안 맞네요.
좀 더, 그러니까.
자, 유신이 나와야죠, 이거. 골키퍼 나와야죠. 옆으로 뛰어가네요. 꽃게인가요?
<laughs> 아니, 잡을까 잘까요, 지금.
왜 옆으로 가죠? 아, 앞으로 나가면서 커트를 해야 되는데 옆으로 뛰어가면서 아마 이제 킥을 보면서 시야를 본 것 같아요.
<laughs> 응, 잡을까 잘까 했어. 음.
자, 위용이 상체 feinting으로 한 명 제껴냈고요. 자, 좋습니다. 이거 좋은데요. 자, 호진이, 아, 슈팅! 아, 골인!
들어갔어요?
아, 이게 들어간 건가요, 지금?
와, 뷰티풀.
아, 이휘영 선수였죠?
<laughs> めっちゃかっこいい。
자, 이 위용 선수 그냥 바로 그냥 발리킥으로 그냥, 아, 왼쪽 그 구석으로 정확히 발리슛으로 골인을 넣었습니다.
와, 멋지게 들어갔네요.
이위용. 자, 방금은 이위용 선수가 아주 좋은 플레이였는데요.
예.
아, 좋은, 거의 프로에서 나오는 그런 슛 아닌가요?
예, 못 쳤어요.
예. 아, 그리고 그 옆에 지금 준혁 선수가 왼쪽에서 상대의 각을 벌려준 거가 되게 좋았거든요.
못 쳤어요, 뭐. 응. 하하하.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선수였다면 이제 이게 패스, 골키퍼 입장에서, 아, 준혁이한테 패스가 갈 수도 있겠구나라고 계속 신경을 쓰고 있었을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이위용 선수를 좀 프리하게 놔뒀습니다. 아, 그만큼, 반대편에 있는 준혁 선수의 움직임이 좋았습니다. 예.
음,
자, 준혁이 라인 타야죠? 박유신 잘 던져줬고요. 상대 발에. 자, 해봐야죠. 이제 시야 열어야죠. 천천히 해도 됩니다. 자, 호진이. 좋아요. 천천히 해야죠, 호진이. 자, 이거, 아, 상대 지금 당황했네요. 상대가 서로 간에 서로 사인이 안 맞고 있습니다.
음. 그러네, 사람이 많았는데.
예, 자, 4대2 상황에서. 자, 지금 시우가 좋은 점이 뭐냐면, 이렇게 코너킥 상황에서는 자기가 수비를 할 테니, 아, 우리 홍주원이 올라가라 라고 사인을 주고 홍주원 선수가 골대 쪽으로 들어갔죠.
음, 음,
이런 것들이 시우 선수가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플레이입니다.
귀여워.
자, 좋은 코너킥이었죠? 살려야 됩니다. 아, 지금은, 예, 가슴 트래핑을 하는 과정 중에 약간 공이 뒤로 흘렀습니다.
아, 옷이. 음. 그쪽에서 그 선생님이 1대1로 골키퍼한테 지시를 주고 있는.
예, 골키퍼 뒤에서, 그 선생님은 아예 골대 안으로 들어오셨네요.
<laughs> 아까도 여기에 서라라고.
네. 아, 골대랑 골키퍼랑 1대1 맞춤. 아, 이 패스 너무 좋은데요, 지금. 준혁 선수의 패스 너무 좋았고요. 슈팅 해야죠.
아,
자, 서정훈 선수 슈팅도 좋았고요. 아, 곽유신 몸을 돌리지 않고 있었는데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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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상대 빠르고요. 반대쪽에서 오는 선수를 잘 봐야 됩니다, 이럴 때. 자, 곽유신 태클 들어가줘야죠. 곽효신. 아, 드디어 무릎을 한번 꿇었죠. 자, 머리 대야 돼요. 좋았어요. 반대 줘야죠. 반대. 아, 좋은데 호진. 자, 위용이 봐도 됩니다. 아, 패스가 마지막에 좀 아쉬웠는데요.
아니, 아니야. 계속.
오프사이드죠? 아닌가요? 아, 지금은 오프사이드 위치 같았는데.
그래? 그렇지 않았던데.
자, 지금, 아, 방금 호진 선수가 오른쪽에 오는 위용이를 봤으면 더 좋은 상황이었는데, 본인이 직접 처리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슈팅 해야죠? 아, 너무 시간이 걸렸네요, 곽유신.
생각을 했어.
아, 지금 큰일인데요. 아, 시우가 커버해줬네요. 예, 골키퍼 줘야죠. 골키퍼 롱킥. 킥 좋은데요. 자, 머리 다 한 것 같고요. 자, 골키퍼한테 주지 못하게 만들면 됩니다. 이거 같이 맡아줘야 돼요. 자, 19번 우리 주윤인가요? 아닌데.
호진이, 호진이.
호진인가요? 호진이. 자, 호진이 준비해야죠. 자, 이거 패스 연결될 거거든요. 이위용.
준혁이도 기다리고 있고요.
이위용. 자, 아! 자, 다시 골키퍼를 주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곽유신 봐야죠. 벌려야죠. 좋아요. 곽유신 미리 보고, 앞에 보고. 자, 아, 빠른 패스 연결 잘했거든요, 지금. 자, 서정우 오프사이드 위치입니다. 자, 서정우 지금 모르고 있어요. 오프사이드 위치인데 본인이. 아. 자, 지금 보면 서정우 선수가 완벽하게 1m 앞에 있었고요. 근데 그거를 다행히 지금 누구였죠? 우리 준혁이었나요?
준혁이.
준혁이가 서정우 오프사이드를 알고 패스를 안 줬어요.
잘 알고 있었네.
좋은데도 불구하고. 자, 방금 준혁 선수의 그 플레이가 돋보였습니다.
예.
네.
잘 보고 있네요.
자, 서정우 선수가 또 풋살 쪽으로 많이 해왔기 때문에 오프사이드 부분이 약할 수 있거든요. 지금은 오프사이드였습니다. 네. 자, 지금은 골키퍼의 공이 길어서 하프라인을 넘어갔고요. 이제 4대2 스코어에서 우리 선수들 진짜 힘들게 싸워주고 있습니다. 자, 4대2죠.
4대2야?
자, 지금도 이유영 선수의 좋죠. 볼 간수를 잘하고 있고요. 계속적으로 위험한 그런 패스, 그러니까 위험한 상대에게 있어서 위험한 코스로 패스를 잘 넣어주고 있습니다. 자, 우선 조금 올려주세요. 예. 자, 상대 백 패스에서 빌드업 하고 있고요. 아, 지금 곽유진 선수가 맡은 자기 11번 선수와의 거리가 너무 멀어요. 그런 분들 좀 조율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좋아요, 시우. 자, 준혁이도 같이 커버해줘야죠. 자, 슛 나오게 만들면 안 됩니다.
확실해.
우리 골키퍼는 자동문 비슷하거든요. 네.
<laughs> 그래서, 예, 예, 예.
슛 안 나오게 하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골키퍼의 장점이 있죠. 저렇게 경기를 빠르게 읽고 있어요. 어느 쪽으로 패스를 줘야 되는지 잘 알고 있고요.
근데 다시 자기한테 오네.
골키퍼 주나요? 아, 지금 왜 저기서 저런 걸 하고 있죠, 곽유신?
스크린 플레이 좋아해서 그래.
네, 스크린 플레이를 좋아하는데 그런 거 지금 공이 너무 약했거든요. 방금은 골키퍼한테 주든가 아니면은 빨리 상대 맞춰서 내보내든가 그런 플레이가 더 낫지 않았을까라고 저희 또 추갈못이 생각해 봅니다.
네네. 결국, 코너킥.
자, 코너킥이고요. 자, 전방 적극적으로 붙어서 슈팅을 막아줘야 됩니다. 아, 홍주원의 적극적인 커버 좋았고요. 아, 지금 슈팅 주면 안 되죠. 곽유신 잘 막았고요. 아, 자, 일단 몸싸움을 해줘야 됩니다. 일단 상대가 킥을 못하게 몸싸움 해줘야 되고요. 아, 이위용 압도적인 피지컬 좋아요. 자, 지금 준혁 선수 다리 벌리고 있거든요. 자, 지금 좀 더 크게 외쳐줘야 돼요, 준혁이가.
반대도 봐봐.
아, 지금 좋습니다. 준혁이 이제 뛰어들어가야죠. 자, 준혁이 자, 손으로 가르치고 있고요. 아, 아쉽게 연결이 안 됐네요, 방금은. 자, 지금 비가 와서 렌즈를 좀 닦았고요.
아, 그렇구나. 뭐를 하나.
자, 상대 골키퍼 코치님께서는 지금 전체적인 수비 라인까지 잡아주면서, 아, 이 게임 무슨 결승전인가요?
음,
엄청나게 지금 공을 많이 들여주시네요.
예,
자, 누가 찼죠?
예, 서정우.
서정우인가요? 아.
다시.
자, 지금 이제 공 없을 때, 저 off the ball 상태에서의 뒤에 있는 선수들의 움직임이 중요합니다. 자, 지금 보면 치고 제끼겠죠, 여기서? 자, 여기서 슈팅 이걸 막아줘야 되는데, 제가 그 뒤에 있는 선수들의 움직임이 중요하다 그랬거든요.
음,
자, 이거 위기입니다. 아, 좋아요. 호진이가 봤나요? 준혁이를 봤네요. 자, 준혁이 다시 유신이 보겠죠?
오, 알같네.
알까기 좋습니다. 자, 이거 골키퍼 나와야죠. 자, 나와야죠, 나와야죠. 지금 너무 좋아요. 드디어 나왔네요. 저 앞에 살짝 주면 안 되거든요. 끊기거든요. 네, 골키퍼 잘 나왔고요, 방금. 자, 여기서부터 또 압박하면 됩니다. 못 돌게 만들어주면 돼요. 그렇죠. 자, 좋아요. 위용이가 상대와 적극적인 몸싸움 해주고 있고요. 상대 위용이를 쉽게 못 지나가거든요.
음,
그렇죠. 다시 위용이가 뺏어냈고요. 아, 지금 우리 저기 호진이를 보고 잘 준 패스였습니다. 예.
코너?
자, 아, 이위용 선수 적극적으로 드리블을 해나가고 있고요. 아, 잘 끊었습니다. 홍주원. 홍주원이 중간에서 끊어졌고요. 아, 이거 위기인데요. 지금은 이제 골키퍼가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이고요. 자, 어떻게든 다른 선수들이 많이 빨리 백업을 하는 시간을 벌어줘야 됩니다. 자, 상대 슛이 나오나요? 아, 좋아요. 곽유신, 아, 골키퍼 이제 엎어줘야죠. 아, 골키퍼가 만세를 했거든요, 방금은. 자, 몸을 날려야 되는데 아쉽네요. 골키퍼가 몸을 안 날리고 두 다리가 붙어있는 상태에서 손으로만 막으려다 보니까 지금은 또 추가골 먹혔습니다.
5대2가 됐네.
5대2입니다.
어,
자, 괜찮아요. 우리, 지금 서정훈 선수의 가운데서 받는 터치가 좀 실수가 있었고요. 자, 우리 선수들 이번 대회 첫 번째 패배인가요? 뭔가, 아직까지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남은 시간 동안 정말 하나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홍주원 잘 봤고요. 앞에 이희용에게 다시 홍주원. 좋습니다. 아, 지금 좋은데요. 찔러줘야죠. 자, 이거 좋은데요. 아, 지금 잘 좋았습니다. 자, 이거, 자, 이거는 패스 자체가 너무 골키퍼 쪽으로 간 거지. 예, 아쉽네요. 예, 그거만 약간 조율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너무 아쉽네. 네.
자, 붙어야죠. 못 돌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어깨. 자, 가운데 커버 해줘야죠. 곽유신이 오히려. 시우. 자, 지금 벌려야죠. 그렇죠. 자, 호진이 있거든요. 자, 본인이 들고 들어간 사이에 상대 수비 발에 걸렸습니다. 자, 코너킥이고요. 아, 좋은 코너킥인데요, 방금. 킥 너무 좋았습니다. 자, 홍주원이 적극적으로 뺏어냈고요. 홍주원. 자, 이거는 시우가 뺏으러 가고 있죠. 시우가 상대 빠른 등장 조심해야 됩니다. 시우 몸으로 밀겠죠, 여기서. 그렇죠. 오! 아, 지금 넘어졌습니다, 지금. 파울인가요? 아, 예.
음,
현재 5대 2인가요?
네네.
자, 다시 한번 위용이가. 지금 두 골 다 위용이가 넣었나요?
아닌 것 같던데.
아까 두 번째 거 위용이고.
첫 번째가 누구였지? 서정우.
아, 서정우가 넣었나요? 아, 맞아요. 자, 서정우 한 골, 이위용 한 골. 좋아요. 적극적으로 협력 수비. 아, 좋아요.
어, 어,
아, 깜짝 놀랐어요. 자, 이거 살려야죠? 자, 뒤에 백패스 주면 되죠. 좋아요. 아, 지금은 시우 선수의 공이 상대한테 넘어갔는데 살려냈죠. 자, 이거 롱킥 해야 되는데 일단 몸싸움부터 못 돌게 해주는 게 중요해요. 몸싸움부터. 그렇죠. 아, 지금 위험한데 골키퍼. 아, 오프사이드 위치인가요? 예. 네.
업사이드야? 다행이다.
오프사이드죠.
음.
자, 어차피 3쿼터가 있기 때문에 이번 쿼터 끝난 것 같습니다.
응? 그래요?
다 들어가고 있죠, 지금?
어,
자, 지금 2쿼터 경기가 20분 경기가 끝났고요.
네.
마지막 3쿼터 경기가 남아있습니다.
네네.
저희는 3쿼터 경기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